정부와 서울시에선 코로나19 장기화로 얼어붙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건물주가 임대료를 낮추면 세금 혜택이나 지역 상품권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용산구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 최대 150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는 용산형 착한 임대인 사업을 시작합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예비창업자 20명을 선발해 1년 동안 최대 1,200만 원을 지원하는 이태원 스타샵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용산구. 코로나19로 공실이 늘고 있는 지역의 상권 회복을 위한 시도입니다. 이번엔 서울시 자치구 최초로 임대료를 인하한 임대인에게 현금을 지급합니다. 용산형 착한 임대인 지원 사업입니다.
이제 정부에서 이제 착한 임대인 세제 지원, 그다음에 서울시에서 어떤 그 참여한 임대인들한테 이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는데, 거기에 저희 이제 용산구에서도 그런 사업들이 적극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저희 이제 용산형만 따로 해서 지원 사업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지원 대상은 임대료 인하 상생협약을 체결한 상가 임대인으로 인하 금액에 따라 최대 150만 원까지 지원하는데, 서울형 착한 임대인의 신청에 서울사랑 상품권을 지급받은 임대인도 중복 신청이 가능합니다. 상가 임대차법을 적용받는 용산 소재 상가로 환산보증금 9억 원 이하 상가 가운데 올해 1월부터 12월까지 임대료를 내리거나 이태원 스타샵 프로젝트에 참여할 임대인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는 100만 원 이상 임대료 이제 인하 금액을 적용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50만 원 이상으로 낮췄고요. 또 지원 금액도 이제 서울시는 이제 100만 원 한도로 지원하고 있는데, 저희 이제 150만 원까지.
150개 임대인의 동참을 목표로 1억 500만 원의 예산을 확보한 용산구는 9월 1일부터 10월 15일까지 착한 임대인 신청을 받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 TV 지역배입니다.